안녕하세요. 딴따라 교수 최남욱입니다. 음, 딴따라라고 하니까 좀 웃기는 것 같죠? 음, 딴따라는 뭐 음악인들을 비하하려고 하려는 인상이 좀 강한데요. 하지만 전 스스로 옛날부터 딴따라라고 생각했거든요. 제가 뭐 대단한 음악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. 뭐 예전에 뭐 코드 이름도 잘 모르고, 그다음에 화상학의 화자도 잘 모르고 음악계에 데뷔를 했었습니다. 어, 정말 무식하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기타 조금 친다고 뭐 깝죽깝죽 대던 뭐 그런 시절도 있었고요. 음, 이십 대 초반에 히트곡이 저는 나왔었는데, 이십 대 초반에 그 히트곡이 나왔을 때도 뭐 화성학 뭐 그까짓 거 뭐 몰라도 돼 라고 뭐 이렇게 주변에도 <laughs> 얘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음악을 하던 사람이기도 하죠. 진짜 딴따라가 맞습니다. 음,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음악 이론을 그때 이제 좀 제가 독학을 했는데요. 이게 필요하니까 공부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좀 더 뭐 쉽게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론을 알면 알게 될수록 어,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이런 걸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음, 저는 현재 뭐 십여 년 정도 대학 강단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해왔고요. 현재는 경북과학대학교 뮤직프로덕션과 그리고 세종대 융합예술대학원에서 고급 화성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원래 학교 일을 하기 전에는 뭐 프로듀서, 작곡가로 주로 활동을 했었고요. 음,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다들 뭐 유튜브 하니까 나도 해보자 뭐 그런 이유는 아니고요. 음, 음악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, 음, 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배움에 뭐 굉장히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하지만 뭐 학교에 갈 여건이 안 된다든지, 그리고 뭐 배움의 시기를 놓치신 분들, 그리고 현재 음악 활동을 하고 있지만 선뜻 남에게 배우기 꺼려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등등 뭐 다양하게 계실 거라 생각되어지고요. 음, 이 채널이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악 교육이 중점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뭐 음악 교육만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아는 인디 뮤지션들, 뭐 제가 대구에 살고 있으니까 대구 지역의 인디 뮤지션들, 뭐 서울에 또 알고 있는 뮤지션들도 있으니까 지역 뭐 서울 가리지 않고 인디 뮤지션들에 대한 정보들, 그 다음에 메이저 뮤지션들의 뭐 제가 알고 있는 메이저 뮤지션들이 되겠지만 얘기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음악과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정보들이 있을 수 있죠. 뭐 그런 것들도 어, 담아보려고 하고요. 음악 교육에 있어서는 기초 화성학에서부터 고급 화성학까지 어, 차근차근 해 나갈 생각이고요. 그 외에도 뭐 멜로디 만드는 거, 작곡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멜로디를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들, 만들어진 멜로디에 코드를 어떻게 붙이는지, 그 다음에 붙인 코드를 또 다른 코드로 또 편곡하는, 어레인지하는 그런 방법들, 그 다음에 뭐 작곡하는 방법에 관련된 것들은 뭐 책에도 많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현재 뭐 여러 작곡가들도 뭐 다양한 방법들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어 그런 것들도 뭐 진짜 음 서울에 있는 뭐 뮤지션들한테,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뮤지션들한테 어떤 작곡 방법을 쓰는지 뭐 이런 것도 한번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아는 선에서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작곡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다뤄볼 생각입니다. 음, 책으로 봐도 사실 잘 모르겠죠. 뭐 책으로 봐도 잘 모르겠고 실제로 또 적용시켜 보려니까 어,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책으로 봤을 때 어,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뭐 이렇게 좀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. 음, 음, 특히 이제 작곡은 초심자들도 작곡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짧게 짧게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요. 짧은 영상들로 한 가지씩 뭐 이렇게 배울 수 있게, 진도에 상관없이도 뭐 중간에 뭐 어떤 한 영상을 봤는데도 아, 이것만 갖고도 내가 뭔가를 해볼 수 있겠다, 어, 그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요. 어, 이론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되긴 좀 힘들겠지만 뭐 작곡하는 방법이나 뭐 편곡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뭐 그런 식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미디도 좀 활용해서 작곡할 때 미디도 좀 활용해서 해볼 생각이고요. 음, 모쪼록 이 채널을 통해서 음, 여러분들의 실력이 조금이라도 향상되고 어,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꾸준히 학습해 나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